슝.
나단이 대봐. 나단이. 아이고, 잘하네.
아, 잘했어요. 자, 봐봐. 그래가지고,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, 싱.
밤에도 하나 봐. 밤에도 지키게 해놔.
여기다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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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쫓아다녀, 쫓아다녀.
자, 같이.
돌멩이 있어.
자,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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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폼 좀 봐, 폼, 폼.
슝.
슝 해봐. 나단이.
나단이도.
슝.
우와, 잘했어요, 잘했어요, 잘했어요.
<laughs> 아유.
아, 잘했어요, 잘했어요, 잘했어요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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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. 자, 슝.
오, 잘했어요.
슝. 잘했어요, 아, 잘했어요, 잘했어요, 잘했어요. 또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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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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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자, 자, 옳지, 자, 할아버지, 자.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있네. 응. 자, 나 봐봐, 할아버지. 나단이 할아버지. 슝. 나단이 해, 이제. 엄마는 어떤 거 찾으려고? 그거 찾았어? 자, 나, 그걸로 할 거야? <laughs> 이걸로 해? 이걸로? 이거 뭐 하는 거야? 쓰레기통. 쓰레기, 쓰레기, 이거. 쓰레기? 쓰레기.
응, 옳지, 쓰레기통.
쓰레기통. 오케이, 가자. 쓰레기통.